경남 산청군 산청읍 모고저수지인데요. 운정지라고도 되어 있고요. 아, 저번에 모고저수지 찾으러 왔다가 저쪽 언덕배기 집 있는데 빙빙 돌다가 저 산에 어디 숨어 있는 줄 알고 포기하고 갔었는데 요게 모고저수지네. 아이고, 낚시하고 계시는구나. 차도 두 대 있고 여기도 이쪽도 낚시하시는 분이 세 분이나 계시네. 넷 맞네 여긴. 아, 저 산길 운곡지라겠죠? 운정지 아니라 운곡지, 모고저수지. 물이 여기도 많이 빠졌네. 논에 물을 대서 그런가? 예쁜 공간인데 길이 참 안 좋구나. 여기 외길로 올라와야 되거든요. 한 300m. 저 산을 또 넘는 길이 있네. 차항면 가는 데인가 보구나. 차항면, 산청, 합천. 저쪽에서 오는 길이 있나? 뭔데?